혁진이요. 혁진이가 눈웃음을 아주 살랑살랑 치면서 아주 인기몰이를 엄청 하더라고요.
혁진? 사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혁진이가 떠올랐어요.
진우? 인기쟁인 것 같아요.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우.
니엘형? 니엘형. 니엘형은 그냥 다 잘하시잖아요. 춤도 잘 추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예능도 잘하시고 그리고 제일 연예인 같으세요.
천지형. 천지형이 되게 이목구비가 오목조목 잘생기시고 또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뮤지컬도 요즘에 하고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인기왕이 아닐까 싶어요.
천지! 떠오르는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창조 선배님. 네, 창조 선배님이 몸도 좋으시고 또 잘생기셨기 때문에.
틴탑 선배님 창조 형.
어.
창조 형이 진짜 못하는 게 없어요. 제가 봤거든요. 다 봤어요 제가. 저 못하는 게 없어요. 다 잘해요. 노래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요. 잘생겼고요.
어.
다 잘하시고 작곡도 잘하시고 작곡 진짜 잘하시고 다 잘하십니다. 진짜 만능꾼.
웨이. 이유는 항상 열심히 하는 친구라서요. 항상 자기가 만든 곡을 모니터를 해달라고 꼬박꼬박 연락을 하는데 정말 기특하고 네, 멋있는 친구 같습니다.
백 퍼센트 민우 형.
민우 형. 저 민우 형이 어, 막 모니터 되게 자주 해주시고 그리고 되게 자상하세요. 그래서 민우 형이 저희 회사 안에서 되게 인기도 많으시고 그래서 민우 형이 제일 인기왕이, 인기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틴탑 선배님의 리키 형. 뭐랄까 그냥 한번 계속 보면요 인형 같고 포동포동하세요. 그래서 약간 살찌셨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뭔가 뭉글뭉글한 그런 느낌의 어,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TOP Media의 인기왕으로 뽑았습니다.
리키 형이요. 정말 귀여우시거든요. 하, 정말 귀여우십니다, 리키 형은.
창조, 진우, 쿤! 왜냐면은 다 우리 또 우리 구호라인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Love you!
나! 나, 나, 나.
아니요, 아니요, 탈락이에요.
나.
네, 저는 앤디 선배님 하겠습니다.
앤디 형이요. 앤디 형은 안 좋아할 수가 없잖아요.
앤디 형. 앤디 형밖에 안 떠오르네. 앤디 형이요. 앤디 형 화이팅!
저요?